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 부곡동에 위치한 3룸 구조로 분양가가 2억대 초초반으로 할인 분양을 하고 있어 소개해드립니다. 공원 옆이라 조용하고 한적하게 살기 좋은 동네인데요. 부곡 시장 상가가 걸어서 5분 거리로 생활권도 좋습니다. 부곡 시장 상가는 부곡동의 메인 상권으로 농협, 병원, 사우나, 음식점 등 거의 모든 상권들이 다양하게 밀집되어 있어 부곡 동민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고 사랑하는 블록인데요. 걸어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상권을 이용하기 가장 적합한 위치입니다. 주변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 다양한 버스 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안산 지역과 시화 지역으로 출퇴근하기도 쉽고 서울이나 수원 방향의 버스를 이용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기도 편리합니다. 전문 건설사가 지은 집으로 친환경 고품격 자재들로 시공하여 튼튼하고 안전한 건물인데요. 내진 설계나 고성능 층간소음재 시공은 물론 불연재까지 시공하여 안심하고 거주하시기 좋은 건물입니다. 총 7세대로 3룸과 복층, 복복층까지 구조나 평형이 다양한데요. 1층에는 주차 공간이 충분해서 주차 걱정이 전혀 없고요. 도어락이 되어 있는 공동현관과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CCTV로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대형 엘리베이터가 있어 높은 층에 거주하셔도 편하게 이동 가능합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입구부터 거실까지 폭도 넓고 길이도 긴 공간이 나오는데요. 고풍스러운 대리석 아트월로 중후한 분위기가 흐르며 천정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시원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방들은 사이즈가 모두 좋아서 장롱과 침대를 들여놓고 사용하시기 알맞은데요. 드럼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는 주방 공간에는 가스레인지를 사용할 수 있고요. 주방 옆에 베란다가 있어 활용하기 좋습니다. 부곡동 메인 상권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한 조용하고 한적한 신축 빌라로 3룸 금액이 2억대 초초반으로 금액적인 메리트가 큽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방문 예약은 전화로 문의주세요.